하나님의 은혜로 택함 받은 나, 하나님의 참 소중한 백성이 된 나, 내가 특별한 이유는 나에겐 없죠. 하나님이 특별하게 여겨주셨죠.
샬롬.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모두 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게 기쁜 마음으로 찬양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 나는 예수 안에서 지금 빛의 아이다. 예수님은 떠나지 않아 나를 절대 버리지 않네. 믿기만 하면 정말로 정말로 사랑받고 있지, 사랑받고 있지. 너도 이걸 알고 있니? 정말로 정말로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요. 할렐루야 찬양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 나는 예수 안에서 지금 빛의 아이다. 예수님은 떠나지 않아 나를 절대 버리지 않네. 믿기만 하면 정말로 정말로 사랑받고 있지, 사랑받고 있지. 너도 이걸 알고 있니? 정말로 정말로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요. 할렐루야 찬양해요. 정말로 정말로 사랑받고 있지, 사랑받고 있지.
너도 이걸 알고 있니? 정말로 정말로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요. 할렐루야 찬양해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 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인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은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그대는 찾았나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놀라운 보물을 모두에게 자랑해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그 보물을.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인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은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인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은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그대는 찾았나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놀라운 보물을 모두에게 자랑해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그 보물을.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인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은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저희 모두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예배를 위해 이 자리에 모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9월도 끝나가는데 이번 9월도 주님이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아무런 사고 없이 안전하게 잘 지나갔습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10월도 주님이 함께 해주시고 말씀 전해주시는 최하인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셔서 최하인 전도사님의 입술에서 은혜로운 말씀이 나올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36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아멘.
친구들 샬롬! 오늘도 이 자리 가운데 온 우리 이교학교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요즘 학교 생활하느라 많이 바쁘고 또 공부하랴 숙제하랴 많이 어렵죠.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학업적으로 좋은 결과를 보여주는 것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바로 건강할 때인 것 같아요. 우리 가을의 문턱으로 넘어가는 이 시기에 하나님 안에서 기쁘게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런 의미로 만약 우리 친구들이 길을 가다가 한번 넘어졌다고 생각해 볼까요? 그래서 무릎을 다쳐서 좀 놀라기도 했고 피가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누군가 나를 도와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든다고 가정해 봅시다.
자, 이때 마침 여러분 옆으로 두 명의 사람이 지나가고 있어요. 어떤 사람인가 한번 슬쩍 볼까요? 어허, 이 사람은 우리처럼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가는 길인가 봐요. 옆에 성경책도 있고 옷도 멀끔하게 차려입고 있네요. 또 약간 기분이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이번엔 그 옆에 있는 사람을 좀 한번 볼까요? 이분은 옷도 남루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무섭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뭔가 험상궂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자, 여러분은 이제 저 분들 중에 누구라도 도움을 나한테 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과연 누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까요? 바로바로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친구들. 우리는 겉모습만 보고 저 사람이 나를 도와줄 거야, 저 사람이 더 멋진 사람일 거야 라고 생각할 때가 정말 많죠. 그러나 우리는 때로 겉모습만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할 때가 정말 많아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 속엔 어떤 이야기가 있대요. 그 이야기가 무엇인지 한번 들으러 가볼까요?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 속에선 두 명이 등장해요. 율법 교사와 예수님의 대화가 등장하는데, 이때 율법 교사는 율법을 해석하고 인도하는 사람을 말해요. 좀 더 쉬운 언어로 선생님이나 혹은 전도사님, 목사님과 같은 역할이 되겠어요. 이 두 분의 대화에서 율법 교사가 이렇게 물어요. 누가 진정한 이웃입니까? 라고 말이죠. 그러자 예수님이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다가 강도를 만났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게 된 채로 내버려두고 가버렸다. 어떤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 사람을 봤는데도 피하였다. 그리고 또 레위 사람이 왔는데도 또 피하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마리아 사람이 와서 그 사람을 보고 측은하게 여겨서 그 사람의 상처를 싸매고 도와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이 율법 교사에게 물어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진정한 이웃이 되는 것 같으냐라고 말이죠. 먼저 등장했던 제사장은 당시 굉장히 존경받던 사람이었어요. 예배를 인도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그 제사장 역시 다친 사람을 보고 그냥 피하고 도망가 버렸어요. 다음으로 레위 사람이에요. 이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제사를 지내는 사람이었어요. 지금으로 따지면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이 레위 사람은 다친 사람을 보고도 도망가요. 마지막으로 사마리아인은 우리 친구들이 설교를 통해서 가끔 이렇게 들었다시피 많은 유대인들이 아주 불결한 민족이라고 생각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 사마리아 지방에 사는 사람을 말하는 거죠. 그런데 유일하게 이 사마리아인이 아주 부정하고 나쁜 민족으로 유대인이 생각하고 있었던 그 사마리아 사람만이 이 다친 사람을 도와주었어요. 이때 예수님이 그 율법교사에게 물으셨어요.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었다고 생각하느냐? 라고 하셨어요. 그러자 율법교사가 말해요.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라고 하세요. 우리는 때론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할 때가 정말 많아요. 멋지게 차려입은 사람, 좋은 분위기를 풍기는 사람은 나를 도와줄 수 있어. 나에게 어떠한 좋은 것을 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기도 하죠. 또 나보다 더 좋은 걸 갖고 있는 사람이 나에게 더 잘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할 때도 정말 많지 않나요? 반면에 나보다 약한 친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 쑥스러움이 많은 친구는 나를 도와줄 생각은 별로 없을 거야, 나를 도와주지 못할 거야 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처음 본 것처럼 다른 사람을 돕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받을 때는 겉모습이 중요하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나의 이웃, 소외된 이웃에게도 전달되길 바라는 거예요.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만 사랑하는 것은 어쩌면 사랑받은 걸 다시 그냥 주는 걸 수도 있어요. 우리 엄마가 날 사랑하니까 나도 엄마에게 사랑해요. 혹은 내 친구가 나한테 생일 선물을 줬으니까 나도 친구에게 선물을 주는 거. 다시 받은 사랑 그대로 돌려주는 거죠. 하지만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사람과 사람이라면 서로가 가족 관계이자 가장 친한 친구, 이웃으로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묶어 놓으신 그 안에서 서로에게 귀한 이웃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답니다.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착한 사마리아인이 되기를 소망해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라고 하신 말씀처럼 나의 이웃을 사랑하고 아낄 수 있는 귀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말씀을 마치는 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희에게 이렇게 귀한 예배의 자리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귀한 말씀 들었습니다. 착한 사마리아 이야기를 들은 것처럼 저희들이 눈으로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에게 주어진 그 마음 속에서 서로를 사랑하고자 하는 귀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보다 더 어려운 사정을 겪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도와줄 수 있는 손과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널리 널리 퍼져서 우리가 서로 하나님 안에 한 가족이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주님께서 함께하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주기도문 함으로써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